안녕하세요. 주감초등학교 교사 이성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융합교육의 일환으로 초등학교 저학년을 대상으로 개인정보 침해 등의 미디어 역기능 문제를 동화를 통해 어떻게 교육할 수 있는지 사례를 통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최근 들어 개인정보 침해에 대한 사회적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는 허술한 개인정보 관리 때문에 수천 건에 달하는 이름, 주소, 연락처 등의 개인정보가 누출되어 범죄에 악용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개인정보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경각심을 갖지 않고 자신의 정보를 쉽사리 노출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공간에서의 개인정보 유출 문제는 심각해서 각종 에스엔에스에는 누군가를 특정할 수 있는 사진이나 소속, 다양한 사회적 정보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의 개인정보 보호 교육은 범교과 교육인 정보통신 윤리교육의 일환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다소 형식적이고 일회적으로 다루고 있어서 사회적 문제에 제대로 대응하기 어렵다는 비판이 존재합니다. 더구나 자신의 개인정보를 잘 지키는 일은 습관과 태도를 형성하는 일이므로 아주 어릴 때부터 제대로 교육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정보에 대한 교육은 다소 어렵다고 인식되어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서야 실과나 사회 등의 일부 교과에서 다루고 있는 편입니다. 따라서 학교에서 공동생활을 시작하는 일, 이 학년 저학년 시기부터 개인정보의 의미와 중요성을 인지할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하며 이를 위해 적절한 교육 방법을 고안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바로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살펴볼 수업 사례처럼 말입니다. 오늘 소개할 수업은 주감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십일월에 진행한 개인정보 보호 수업의 내용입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에는 개인정보 보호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학습 내용이 교육과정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저학년부터 이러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에서 창체 등의 시간을 통해 교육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칫 어려운 내용이 될 수 있어서 일 학년 학생들이 어떤 수준에서 어느 정도 학습할 것인지 정하고 교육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관련된 성취 기준은 별도로 없지만 이번에 함께 살펴볼 수업은 개인정보 보호를 주제로 개인정보의 종류에 대해 인지하고 이를 보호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실천할 수 있다는 학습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또한 이 수업의 특징은 개인정보 보호를 저학년 수준에 맞게 동화를 통해 도입하는 스토리텔링 기반 교수화 방법을 적용한 것으로서 방법과 소재에 따라 수업을 구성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업은 개인정보 유출로 할머니를 잃은 빨간 모자 이야기를 살펴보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빨간 모자는 몸이 불편하신 할머니 집에 음식을 가져다 드리러 가는 중 늑대를 만났는데 늑대에게 꾀임을 당해 할머니의 집 주소, 전화번호, 이름을 알려주게 됩니다. 할머니는 늑대에게 잡아먹히고 늑대는 빨간 모자의 개인정보를 캐내어 빨간 모자마저 잡아먹으려 한다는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저학년 학생들에게 익숙한 동화를 이용해 이야기를 재구성하고 이를 이용해 개인정보 유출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빨간 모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하면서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빨간 모자는 엄마의 심부름으로 몸이 편찮으신 할머니 집에 가게 되었어요. 사나운 늑대는 빨간 모자를 어우, 잡아먹고 싶었지만 사람들에게 들킬 것이 걱정돼서 할머니 집에서 할머니를 먼저 잡아먹고 빨간 모자를 기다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빨간 모자야, 어디 가는 길이니? 안녕, 몸이 아프신 할머니 집에 가고 있어. 아, 김땡땡 할머니시지? 아니, 아니, 우리 할머니는 박 세모세모 할머니인데? 아, 네가 박씨 할머니 손녀구나. 할머니 전화번호가 공일공 응응응응 응응응 칠 번 맞지? 아니, 아니, 우리 할머니 전화번호는 오래전부터 공일공 응응응응 응응응 일이었어. 빨간 모자야, 박세모세모 할머니가 강 건너 정보마을에 빨간 벽돌집에 살고 있는 거 맞지? 아니, 아니, 할머니는 오래전부터 산 너머 니아마을 입구 파란 지붕이 있는 하얀 집에 살고 계셔. 그런데 넌 누구니? 늑대는 빨간 모자의 말이 끝나자마자 성큼 달려 니아마을로 갔어요. 빨간 모자가 말한 파란 지붕이 있는 하얀 집을 찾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똑똑, 할머니, 저예요. 빨간 모자가 왔어요.
목소리가 많이 굵어졌구나. 너가 빨간 모자라는 증거가 있니? 그럼요. 우리 할머니 이름은 박세모세모이고 전화번호는 공일공 음음음음 음음음 일 이에요. 그리고 할머니 손녀가 아니라면 이곳을 어떻게 찾아왔겠어요? 할머니는 기쁜 마음에 문을 열고 늑대에게 잡혀먹었어요. 뒤늦게 도착한 빨간 모자는 이 모습을 보고 겁에 질려 불이 나게 도망가 버렸답니다.
다음으로 빨간 모자가 말한 내용을 바탕으로 할머니가 누구인지 학생들이 맞춰보는 내용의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는 스토리텔링 기반 학습에서 활동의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되는 이야기의 내용을 다시 정리함과 동시에 할머니임을 알 수 있는 정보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활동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개인정보의 의미에 대해 알려주었는데, 저학년을 대상으로 개인정보란 누군가에 대해 알 수 있는 정보 정도로 정의하였습니다. 다음 활동으로 개인정보 유출 예방을 위한 보다 실천적인 방법을 익혀보았습니다. 인터넷에 노출된 빨간 모자의 개인정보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펜을 이용해 이를 직접 지워보는 활동입니다. 학생들은 앞에서 알아본 이름, 얼굴, 주소, 생일 등 개인정보를 학습지에서 찾아내 삭제합니다. 더 나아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개인정보 보호 방법을 알아보았는데, 개인정보가 노출되었을 때의 신고 방법이나 오프라인에서 택배 상자의 이름이나 집 주소 등을 지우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싶은 점을 포스트잇에 적어 꽁꽁 자물쇠를 채워보는 활동입니다. 여기서는 개인정보 보호 방법과 관련해 배운 내용을 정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다짐을 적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학년 학생들의 특징을 고려하여 동화를 재구성하여 개인정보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학습하는 내용의 수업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수업은 수업 방법의 융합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이야기 들려주기, 놀이와 같은 방법을 개인정보라는 개념의 학습에 접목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개인정보의 유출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어릴 때부터 개인정보를 스스로 보호할 수 있도록 교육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인터넷에서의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전반에서 조심해야 할 자신의 개인정보가 무엇인지 인지하고 이를 지켜나갈 수 있는 태도를 형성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래사회를 살아갈 우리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디지털 시민의 역량을 키워주는 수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